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혼자 두면 아주 그냥 난리가 나는 강아지 댕댕이들. 십이. 국내는 바로 김민지 씨네 강아지 뭉치입니다. 뭉치는 혼자 남겨지면 온 집안의 휴지를 파티처럼 흩뿌려 놓는다고 하네요. 해외는 글쎄요, 엠마 왓슨의 강아지 스파이크입니다. 스파이크는 혼자 있을 때마다 엠마의 아끼는 구두를 몰래 갉아 먹는다고 하네요. 구 위. 국내는 이서준 씨의 댕댕이 별이입니다. 별이는 혼자 있으면 그렇게 짖어댄다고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알 정도래요. 해외는 저스틴 비버의 강아지 오스카입니다. 오스카는 혼자 남겨지면 비버의 옷을 찢어놓는 걸 즐긴다고 합니다. 팔 위. 국내는 박선영 씨의 애견 초코입니다. 초코는 혼자 있으면 화분들을 모조리 엎어놓는다고 하네요. 해외는 데이비드 베컴의 강아지 세븐입니다. 세븐은 베컴의 축구공을 물어뜯는 게 취미랍니다. 칠 위. 국내는 최지우 씨의 강아지 행복이입니다. 행복이는 혼자 있으면 온 집안을 뛰어다니면서 물건들을 떨어뜨린다고 해요. 해외는 테일러 스위프트의 강아지 올리비아입니다. 올리비아는 테일러의 기타를 긁는 걸 좋아한다고 하네요. 육 위. 국내는 정우성 씨의 댕댕이 돌쇠입니다. 돌쇠는 혼자 있으면 그렇게 우울해한다고 온종일 낑낑거린대요. 해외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강아지 잭입니다. 잭은 디카프리오의 영화 포스터를 찢는 걸 즐긴다고 합니다. 오 위. 이제 반 왔습니다. 국내는 김태희 씨의 애견 사랑이입니다. 사랑이는 혼자 있으면 소파를 뜯어놓는다고 하네요. 해외는 젠데이아의 강아지 눈입니다. 눈은 젠데이아의 드레스를 찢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. 사 위. 국내는 송강호 씨의 강아지 해피입니다. 해피는 혼자 있으면 신발을 숨기는 걸 좋아한대요. 해외는 브래드 피트의 강아지 엔젤리나입니다. 엔젤리나는 브래드의 선글라스를 망가뜨리는 걸 좋아한다고 하네요. 삼 위. 국내는 유재석 씨의 댕댕이 깐돌이입니다. 깐돌이는 혼자 있으면 온 집안에 오줌을 싸놓는다고 하네요. 해외는 톰 홀랜드의 강아지 테사입니다. 테사는 톰의 스파이더맨 마스크를 물어뜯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. 이 위. 국내는 이효리 씨의 애견 순심이입니다. 순심이는 혼자 있으면 방문을 긁어대는 통에 문이 남아나질 않는다고. 해외는 젠슨 에클스의 강아지 파일럿입니다. 파일럿은 젠슨의 슈퍼내추럴 대본을 찢는 걸 즐긴다고 합니다. 일 위. 국내는 강동원 씨의 강아지 보스입니다. 보스는 혼자 있으면 집 안의 모든 전선을 씹어놓는다고 합니다. 해외는 드웨인 존슨의 강아지 홉스입니다. 홉스는 드웨인의 아령을 갉아 먹는다고 하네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